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목소리가 <laughs> 감기가 걸려가지고. 저희 이치란 라멘 먹으러 갑니다. 이치란 라멘. 얼굴이 굉장히 부었는데? 어떻게 되지?
어제 밤에 너무 많이 먹었어.
그건 그래. 살이 쪄서 돌아갈 것 같습니다. 가인이도 나옵니다. 나 너무 둥지 크게 나오잖아 지금 이거 입어서 <laughs> 어디 옆에 있으니까. 이치란 라멘 본점으로 갑니다. 본점. 이치란 라멘 왔어요.
사람이 있을까? 어,
지금 이 시간엔 없을걸? 어, 야, 있다. 아침 대바람부터. 그러니까.
다 한국인 아니야?
중국인도 있어. 면은, 면, 맛은 기본. 그리고 기름진 정도는, 아, 담백으로 해야 돼, 담백. 어, 미안해. 담백. 쏘리. 담백.
It's okay.
그 다음에 마늘 이분의 일 쪽. 마늘 좋아하면 더 넣고, 기본으로 하고.
고민은 기본.
나도 기본. 파는 실파, 대파. 난 여기 실파로 해놔.
실파.
응. 그다음에 차슈 넣음. 넣어야지 무조건. 그다음에 비밀소스 이거 매운 거거든?
응.
매운 거 세 배가 아마 신, 신라면 정도?
그래?
근데 나 다섯 배.
나는 네 배.
다섯 배. 그리고 면은 기본으로 했는데 기, 나는 기본.
나도 기본.
응. 이거 두 개랑 이거 하나 하나 시켰어요. 이거 두 개 합하면 규동 같은 그런 덮밥 같은 거래요. 그 푸딩도 나름 괜찮은데. 근데 뭐 굳이 맞지? 이치란 라멘 왔어요. 가인이랑 내 새꼬. <laughs> 가인이가 쏜대요. <laughs> 이치란 라멘 어 이렇게 층이 위에도 있는데 일 층에선 처음 먹어봐요. 일 층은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고 열 시 이후부터 이 층이 오픈한대요. 근데 저희는 아홉 시 한 사십 몇 분쯤에 와서 일 층으로 왔습니다. 원래 이 층은 자판기에서 뽑아서 이렇게 그 메뉴 잡, 그 티켓 같은 거 주면은 이렇게 마천 티켓 가지고 그거랑 같이 주면은 이렇게 음식을 주는데 왜 이렇게 주절주절이니? 여기는 그냥 계산을 안 하네요, 먼저. 자판기도 없고 그냥 직원분한테 다른 음식점처럼 이렇게 주면 음식을 줍니다. 계산은 나갈 때 하나 봐요. 나 엄청 친절하게 얘기하지. 꿀팁. 이런 거 다 이렇게 먹고 살게 하면 이런 거야, 가인아?
혼자 이렇게 맨날 혼잣말에 주절주절.
그치. 그리고 영상에서 보면 이제 그냥 괜찮은 거지.
잘 먹을게.
맛있게 드세요.
응? 이게 그거야. 이거 오, 오 배. 음, 오 배랑 네 배랑 다섯 배랑 별 차이 없네.
아, 네.
음, 맛있다. <coughs> 아우, 흥분했어. 아, 야, 아침부터 이렇게 진한 국물 먹어줘야지.
아, 이거 돈까스 오믈렛?
한번 이거 뭐 먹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아, 부끄러워요.
아, 부끄러워요? 언니는 맨날 이렇게 혼자 한다고. 언니 좀 도와달라고. 커피 우유. 내가 추천한.
음, 음, 음.
맛있지? 그지? 고급진 서울우유 커피 맛.
오.
저희는 돈키호테 또 갑니다. 이모 심부름.
읽어주세요. 못 읽어요. <laughs> 네, 저도 못 읽어요.
아, 코히 균유 감수.
<laughs>
못 읽어요. <laughs> 쏘리.
맛있다.
맛있지? 나도 먹어야겠다.
응.
아, 그리고 나 이거 장에 좋은 요구르트 좀 꺼내, 꺼내야겠다. 여러분 이거 <laughs> 이거 제가 편의점 가서 장을 일본어로 몰라가지고 아 제가 화장실을 못 가서 <laughs> 그러니까 이거 추천해 주셨어요. 여행에서 약간 찾아 저처럼 화장실 못 가시는 분들 이거 사세요. 편의점에 있어요. 이게 효과가 좋대요. 되게 작다.
화장실
뭔가 엄청 강력해 보이지 않아? 약 같지 않아? 그지?
아주 농축된.
어, 응축된 아주. <laughs> 맛있어. 외심한 커피. 엄청 예쁜데 이거. 이거 사고 싶다. 힝. 가도 돼? 여기 신발 엄청 신기한 거 많아요. 예쁜 신발, 한국에 없는 그런 디자인?
저거 이쁘다, 코르테즈.
가이나.
그냥 프랑프랑 이름이야, 이름. 음, 맛있겠다. 우와. 음, 맛있겠다. 양치? 뭐 찍지 근데? 잠시만. 아, 이걸 같이 골라줘야 되는데. 어떻게 찍어야 돼? 너 다 찍어 일단. 일단 양으로 밀어붙여. 양으로 밀어붙여.
엄마 기다려.
푸딩. 음. 엄마 나 이거 다 사갔는데.
진짜?
어, 집에 다 있어. 물약도 있다 여기.
安い。ここ安い。
지금 딸기 시즌. 키루에봉 또 왔습니다. 저의 추천. 어, 이거 백딸기 이거 먹어보고 싶다. 딸기가 하얀. 이것도 맛있겠다.
とこちらですね。
はい, 그래.
見て。
이거 시식으로 받았어요. 발렌타인 한정 음료. 초콜릿. 따뜻한 음료예요.
ホットチョコレート。
럭키다. 어?
ホットチョ コレート。
어, 호또 초콜릿.
知らせします。高速下にじゅういちじさんじゅうよんぷん。
내가 열어줄게. 저기 가서 쉬고 있어. 엄마, 저기 들어가서 좀 조금 씻을래?
저희 씻으러 갑니다. 료칸. 뭐지? 여기 이름 뭐지? 뭐였지? 아, 게토완. 엄청 좋아요. 공룡탕 갈 거예요. 바로 여기. 어, 너 나와. <laughs> 부끄럽대. 아, 너 안 나와 지금. 여기 갈 거예요. 사람이 지금 새벽 한 시라 없어서 촬영해도 될 것 같아요. 들어갑시다. 들어가 봅시다. 어? 이쪽 아니네. 음. 음. 엉망진창이다, 내 폐인 모습. 여기, 야, 여기 옷 넣어 먹고 가는 건가 봐.
아.
아, 여기는 노천탕이 아니네. 씻는 것도 다 있다.
어, 우와. 아, 뜨거워. 어, 여기 뭐 이렇게 뜨거워.
노천탕 대박. 저희 다 씻었습니다. 유카타, 유카타? 이거 유카타?
유카타?
아무튼 이거 갈아입었어요. 이거 근데 입는 법 몰라서 그냥 막 입었더니 약간 거적대기 <laughs> 걸친 것 같은. <laughs> 음, 사무라이입니다.
사무라이.
사무라이.
저희밖에 없어요. 지금 새벽 한 시가 넘었기 때문에. 온천 좋아해요.
이거 뭐지?
뭐, 이제 숙소로 방으로 갑니다. 안녕. 다리가 있습니다. 엄청 멋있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
にせんはっぴゃくよんじゅうえんです。
이게 뭐야, 링곤? 오, 여기도 괜찮다. 하이.